오늘 1월 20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새벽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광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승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김태남 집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강봉 장로의 임파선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산상수훈에 대한 교훈입니다. <clears throat> 산상수훈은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 내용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핵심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디 가서 무슨 말씀을 하셨다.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신 것에 대한 내용은 그렇게 많이 기록이 없습니다. 그냥 말씀을 가르치셨다, 천국 복음을 전하셨다는 내용만 나오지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에 대한 기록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으로 굉장히 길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산상수훈입니다. 근데 산상수훈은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읽어보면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팔복, 5장 3절에서 12절까지 팔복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5장 13절부터 16절까지 거기 보시면 그 빛과 소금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그 빛과 소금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치는 5장 17절부터 7장 27절까지 11가지의 구체적인 삶에 적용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부분을 합쳐서 생각해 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산상수훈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두 번째 나오는 팔복하고 빛과 소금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5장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빛과 소금에 대한 교훈을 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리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만약 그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면 무엇을 무엇에 쓰겠느냐? 그래서 쓸데없어서 밖에 버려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근데 빛인데 그 빛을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모든 사람들에게 비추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빛과 소금이다. 그러니까 세상에 소금으로 세상의 빛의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세상의 소금이 된다는 말과 세상의 빛이 된다는 말이 구체적으로 무슨 말일까요? 그게 굉장히 많이 해석을 합니다. 소금은 세상을 썩지 않게 하는 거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이 썩어져가는 세상에 썩지 않는 역할을 해야 된다. 혹은 세상은 어둠이다. 그 어둠에 빛을 밝혀야 된다. 근데 구체적으로 그 소금의 역할과 빛의 역할이 무엇인지는 잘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것은 성경에 그 빛의 역할과 소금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 딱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요, 착하게 사는 겁니다. 자, 보세요. 16절에 보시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에 빛이 된다는 말, 세상에 소금이 된다는 말, 우리 마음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해석해낼 수 있습니다. 자기가 세상하는 세상이 있지 않습니까? 세상이 썩었다. 그게 왜 썩었냐? 사람들마다 다 견해가 다를 수 있습니다. 세상이 어둡습니다. 왜 어둡습니까? 사람들마다 다 견해가 다릅니다. 견해가 다르기 때문에 빛의 역할과 소금의 역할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그래서 내 역할이 뭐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세상의 모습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빛과 소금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아는 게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그것은 착하게 살면 됩니다. 착하게. 너희 선한 행실을 보고, 너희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요, 예수님께서 이 착한 행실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그 다음에 5장 17절부터 7장 27절까지 11가지를 쭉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 조심해라, 생각 조심해라, 다른 사람에게 해 누를 끼치지 마라. 11가지를 쭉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세상에서 또 이 어둡고 이 썩어져가는 세상에서 빛이 되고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은 선한 행실, 착하고 선하게 사는 것, 이걸 하는 것을 먼저 머리에 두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에 대해서 분명한 생각이 있어야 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을 이야기하시면서 팔복을 말씀하세요. 팔복을 말씀하시는데 팔복은 8가지죠. 예를 들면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것이 복이 있습니다. 8가지를 쭉 설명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8가지는요, 무엇과 연관이 있어야 되냐 하면 선하고 착한 삶, 그 다음에 뒤에 말씀하시는 11가지 구체적인 삶, 예수님께서 아주 구체적으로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그 말씀과 이 팔복은 연관이 있어야 됩니다. 팔복의 말씀을 뒤에 있는 말씀과 떼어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팔복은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 복이 있다, 이런 사람 복이 있다, 이런 사람 복이 있다 그러면서 뒤에 가셔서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교훈과 여기 8가지 이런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하는 것은 연관시켜서 생각해야 됩니다. 자, 연관시켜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기 보시면 3절에 보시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마음이 가난한 걸 말하는 거예요. 마음이 가난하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받아들이는 걸 말하는 거예요. 마음이 부유하다는 말은요, 마음이 이렇게 부유하다, 마음이 이렇게 하다는 말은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배가 불러요. 더 이상 먹을 게 없어요. 아무리 좋은 걸 갖다 줘도 배가 부르면 먹지 않아요. 배가 고파요. 배가 고픈 사람들은 그냥 주면 그것을 그냥 감지덕지하고 아무거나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마음이 가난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전적으로 받아들이는 걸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러므로 선하게 살아야 된다 라는 말씀이 들려졌을 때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아멘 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걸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여기서 말하는 애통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이겁니다. 회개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래서 너희는 선하게 살아야 된다. 그리고 11가지를 쭉 말씀하십니다. 자기가 그렇게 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애통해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애통함이 없이는 마음이 가난해지지 않죠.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애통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받아들이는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여기서 온유하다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겸손함을 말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겸손한 사람은 말을 하면 듣습니다. 자기의 뜻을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과 달라도 그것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죠. 사두개인들, 서기관들, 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은 온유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마음이 겸손하지 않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기의 말을 듣고 세상 사람들이 자기를 바리새인이라고 높여주고 하니까요. 이 마음이 굉장히 교만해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문제가 있죠. 그래서 온유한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겸손한 사람을 말합니다. 겸손하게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네 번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여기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라는 것은 마음에 이런 것이 있는 겁니다. 참된 진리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나? 내가 어떻게 사는 게 좋은가? 이 마음을 항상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것을 아멘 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긴다는 말은 어떤 마음이냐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 긍휼한 마음을 갖는 걸 말하는 겁니다. 보십시오. 심령이 가난합니다. 심령이 가난하고 자기가 애통합니다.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받아들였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이걸 자기에게 적용하는 것은 참 좋은데 이런 사람들의 문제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의에 주리고 심령이 가난하고 내가 진리를 받아들이고 했습니다. 다 좋습니다. 근데 이런 것을 가진 사람들의 마음은요, 어떤 문제가 있냐 하면 그렇게 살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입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긍휼히 여기는 자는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비판하지 말고 받아줄 줄 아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 산상수훈을 공부하고 나면 산상수훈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판적인 이유가 뭐냐 하면 우리가 진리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를 알면요, 진리를 갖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근데 우리 안에 이것을 억지로 다른 사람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여섯 번째 보십시오. 마음이 청결한 사람, 하나님을 볼 것이다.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 마음이 순수하고 깨끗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받아들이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게 반복되는 거죠. 이게 반복되는 것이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것과 마음이 청결한 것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잘 받아들이는 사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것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 비판하고 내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고 내 기준을 자꾸 이야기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요. 마음이 청결하면 그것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자, 일곱 번째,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않는 것이죠. 거듭 반복하는 것입니다. 내가 진리를 알기 때문에 진리를 아는 사람들은 외골수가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판하고 그렇게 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막 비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고, 혹시 아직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 진리를 알기는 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과 화평하게 지내는 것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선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착한 행실 아니겠습니까? 자, 여덟 번째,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너의 하늘의 상급이 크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인하여서 욕을 먹고 박해를 당하고 거짓으로 악한 말을 들을 때 너의 하늘에서 너의 상이 크다. 그렇게 말하죠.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착한 삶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사는 것은 착한 삶을 사는 겁니다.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요, 우리 기독교 내에서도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이게 아니라 뭔가 위대한 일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앞으로 11가지, 내일부터 11가지에 대해서 말씀하실 텐데요. 그 11가지 삶을 내 삶에 적용하고 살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렇게 살면 사람들이 물러합니다. 함부로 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사는 삶을 계속 추구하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정리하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하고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은 착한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착한 삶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을 말씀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마음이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게? 마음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부터 말씀하시는 것을 잘 받아들일 준비를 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 그게 무슨 말씀이 되었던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하고 마음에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안에 또 다른 기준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마다 내 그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해서 받아들일 만하면 받아들이고 맞지 않으면 거부하는 그런 삶을 사십니까? 우리는 우리 안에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고 척도가 되고, 그래서 이것으로 세상의 모든 진리를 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맞으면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맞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는, 거부할 수 있는 그런 용기 있는 삶을 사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신 다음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15장 9절에 보시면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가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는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는 사람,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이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죠. 애통하는 사람이죠. 온유한 사람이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를 말합니다. 마음이 정결한 자를 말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려운 말씀이 아닙니다. 앞뒤를 지어보고 본문 전체를 읽어보면요, 대부분의 성경의 말씀은 예언의 말씀이 아닌 이상 대부분의 말씀은 그 context 안에 다 답이 있습니다. 성경 안에 답이 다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시면서 5장, 6장, 7장을 우리가 나눌 텐데 우리 인생의 모토로 삼아야 됩니다. 착하고 선하게 사는, 착한 행실을 착하고 선하게 사는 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구나. 이것을 마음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 산상수훈을 함께 나눕니다. 이 귀한 말씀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깊이 깨닫고 삶에 적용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